근데 메뉴는 초밥.
예. 초밥.
초밥? 뭐야, 삼계탕은 뭔가?
삼계탕보단 초밥집이 가까워.
아, 그래?
여기 그거
응.
그리고
지중해인가?
아, 거기로?
어.
모두가 딱 한 번씩 갔다 왔는데 이번에 유일하게 두 번 참석하는 현식이.
피했다. 안녕하세요. 살
<laughs>
밥 먹는다는데 가야지.
뺐습니다. 저한테 상을 줘야죠.
아침에 운동해서 살 빼고, 아침에 운동해서 살 뺀 다음에 그 상으로 초밥을 먹이고.
특별 출연, 특별 출연.
<laughs>
초밥도 딱 카세트 하나만 먹으면은 안 질 거야.
좋아하는 초밥은 많은데 너무 비싸다. <laughs> 그렇게 생각해?
많지가 않잖아, 양이. 당연하죠. 어떡하지? 이거 면도는 면도 당분 못 가리죠.
면도?
네.
면도까지 다 할 순 없어. 그럼 너무 힘들어. 뭐 근데 안 보여 어차피 잘. 나도 면도 안 하고 왔는데 오늘.
일단은 형 근데 안 지키잖아요.
아, 그러네.
형 뭐 드실래요?
<laughs> 어?
이게 고민이 되는 게
뭐 드실래요?
한번 너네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결정하지 뭐.
우동 한 그릇을 시키는 게
에피타이저가 그냥 공짜 우동이 겁나 크네.
인심이 후하셔가지고.
샐러드가
계란 샐러드야?
내가 좋아하는 건 아닌데 여긴 그나마 괜찮아.
여기 붙었어.
와우.
감사합니다. 칠리새우. 먹는 거 봐.
뜨가.
뜨거?
뜨거워.
뜨가. 원래 이렇게 통째로 튀긴 튀김은 머리까지 다 먹어야 된다더라고.
맞아. 영양분이 좋지.
소리 봐. 와, 튀김.
부끄럽네요.
뭐가 부끄러워? 너 이미 한번 찍었잖아. <laughs> 족발보쌈 겁나 맛있게 먹는 거.
다 먹어야겠다.
너 먹어. 나 새우 잘 안. 나. 자, 현식이 거 특초밥. 그리고 종빈이 거 화로.
가격 차이는 얼마 안 납니다.
<laughs>
1,000원 차이네, 1,000원.
식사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일단은 참치부터. 이걸 이렇게 올려 먹어야 돼.
근데 원래 이렇게 순서대로 먹으라 이렇게 해놓은 거라던데.
어, 맞아. 나 그거 들었어.
그래.
이렇게 해서 먹으라고 이렇게 뭐 이렇게 했나? 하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지만 그냥 다 맛있거든.
어때? 어때?
아, 행복해.
<laughs> 표정 봐. <laughs> 평온함을 얻었네.
입맛이지.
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오랜만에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는 것 같아. 조합.
끄덕끄덕. <laughs>
아.
활어만 먹어도 괜찮겠어?
음. 바로 또 종류가 다 다르더라고.
맞아. 조금씩 달라.
음.
한 입 먹을 때마다 애들이 미소가.
이거 먹는 거 뭔가 야만적인 것 같은데? 좀 맵다.
와사비를 또 따로 올려 먹네.
네. 어디서 봤는데 좀 더 낫다는 말을 듣긴 했어요. 와사비가 이 강하게 느껴지니까.
<laughs> 좀 다른 것 같아?
연어, 연어, 연어. 가장 좋아하는 연어를 먹어야지.
연어.
아, 충치 치료를 해가지고 한쪽으로밖에 못 씹으니까 터질라고 하더라고.
입 아프지 않나 그거?
아프지?
충치 걸렸어?
나도 예전에
네. 신경치료.
아, 아프지 않냐 그거?
막
아프죠. 다음 주 화요일에 또 가야 돼.
녹는다 녹아. 드셔야겠다 이거.
색깔 봐. 오.
색깔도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.
한쪽으로만 씹어서 힘들다 그러더니 동빈이가 제일 많이 먹었어 지금. <laughs>
음. 나중에 부자 되면은 집에다가 초밥 셰프 하나 놨으면 좋겠다. 아침 일하러
순서대로 종류대로 하나씩 다 알지. 장어. 여기 장어는 약간 신기한 게 장어 양념이 많이 안 돼 있어. 맛이 많이 나. 그래서 장어.
아, 그냥 생장어.
재워놓고 숯불로 숯으로 구우셔가지고
봐봐.
보세요. 색깔을 보세요.
비주얼 봐. 먹기 아깝다.
갑니까?
고.
입이 꽉 찬다니까. 음미를 해보라고. 어제까지 살아있던 게살도.
맛있잖아.
방금 전까지 살아있던 게살.
난 살아있길 잘했어.
그래.
새우?
너는 현숙이가 이렇게 먹는 거 보고 따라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.
네.
와사비 좀 얹어가지고 딱 더 먹는 거.
이게 하니까 좀 가라앉으니까 이게 살이 좀 많이 맵다? 많이 넣으면 이렇게.
<laughs> 많이 났어?
크리티컬 뜰 때가 있잖아.
<laughs> 동빈이의 마지막 한 입.
나 아직 세입인데 진짜.
음. 아, 행복하다.
한 입 먹을 때마다 애들이 막 미소가 번갈아 가면서.
나 맛있는 거 먹으면 너무
<laughs> 그렇게 좋아?
여기가 최고죠. 딴 데는 여기만큼은 안 오는 것 같아요. 정말 마지막에 남겨놓은.
좋아하는 건 마지막에 먹는구나.
그쵸. 같이 먹는 사람이 없다면. 형이랑 있을 때는 맨날 맛있는 거 먼저 먹었죠. 김치찌개면 고기 먼저. 그렇게.
경쟁자가 없으니까 여유 있구만.
입에서 녹아?
그치.
<laughs> 자, 우리 작골 듀오를 끝으로 푸드 프로그램은 이제 촬영자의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못하게 됐다. <laughs> 이제 마지막을 장식한 종빈이랑 두 번 출연한 현식이 이제 클로징 뭐 맛은 어땠으며 뭐 이런 거 얘기 한마디만 해줘. 종빈이부터.
지중해 초밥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.
<laughs>
지중해 초밥 중에.
잘 먹었어?
네, 아주 잘 먹었어요. 이게 오랜만에 먹는 맛인데 아, 그대로네.
어.
사장님 솜씨가 그대로.
<laughs> 자, 두 번 나온 현식이.
저는 저번에 보쌈 족발도 맛있게 먹었고 여기가 제가 초밥을 많이 좋아하는데 자주 오는 곳이거든요.
어.
근데 계속 잊지 않고 오는 정도면은 맛도 안 바뀌는 거고 엄청 맛있는 거예요.
음. 음.
그러니까 정말 좋았습니다. 그리고 엄청 오랜만에 오는 거라 이게 지금 88 동안 한 번도 못 오고 그 전 한 이제 추석 전부터도 계속 못 오고 있었으니까 한 달 만에 온 건데
어. 음. 음. 만족스러워?
네, 좋았어요.
<laughs> 그래. 고생했다. 잘 먹었어?
잘 먹었습니다.
bye bye. bye bye.
bye bye.